오늘 방문한 곳은 을지로에서 굉장히 오래됐다는 중국집 안동장입니다. 매운 송이짬뽕이 엄청 유명한 곳이라서 송이짬뽕으로 주문하였습니다. 잡채밥도 주문을 했고요. 소주도 간단하게 한잔 하기로 합니다.
전설의 송이 짬뽕.
응?
여기는 태어나서 송이 짬뽕 처음 먹어봐.
송이가 들어가면 송이 짬뽕이고 콩나물 들어가면 콩나물 짬뽕이고.
그러니까. 오, 먹어볼까? 중식은 진짜 오랜만에 먹네. 짠.
처음으로 먹어본 송이짬뽕은 생각보다 맵지는 않았어요. 좀 더 강렬한 맛이 좀 아쉽다고 해야 하나? 저는 조금 얼큰하고 매운 짬뽕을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잡채밥도 정말 약간 중국의 향신료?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전통 중화요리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이곳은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어요. 제가 네이버 인플루언서 아니겠습니까? 나름 네이버에서 맛집 블로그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일 유명한 안동장은 한번 와봐야죠.
맛있는 집 있는데 엄청.
거기 덕치원.
응?
덕치원이란 맛있더라고.
동해.
음.
알겠네. <laughs>
여기는 약간 진짜 중국 사람이 진짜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나는 모든 음식을 한국화한 게 좋은데 여긴 너무 오리지널 같은 느낌?
맞아. 맞아.
순식이 순식하잖아.
자, 그만 주는 차에 걸고 이거를 주는 이런 짬뽕 왔다 갔다 해서.
날씨하고 들어간다. 대단한 동생들. 하나에서 먹는다. 산동, 산동. 안, 안동이라는 지명이 있어, 중국에 안동. 경상북도 안동이 아니고.
중국 사람들 목소리가 커.
응?
목소리가 커.
취한다. 지었어.
귀한 빵은 누구야?
근데 쌀국수 같은 것도 우리나라에서 먹으면 맛있잖아.
음, 음, 그치?
근데 다낭에 가거나 막 그런 직접 가서 먹으면은 거기는 진짜 오리지널 그걸 하니까 아마 우리나라에서 먹은 거.
우리나라. 음.
알았어. 많이 먹어, 많이.
이게 중식을 먹으니까 개운하고 얼큰한 순댓국 국물이 또 생각나더라고요. 역시 한식 러버 HEra는 바로 옆집에 있는 청화옥으로 향했습니다. 이 차 시작! 사실 청화옥은 너무 유명해서 더 이상 설명이 사실 필요 없죠. 순댓국은 조금 느끼해서 얼큰한 순댓국으로 주문을 했어요. 얼큰한 순댓국은 진짜 내장까지 얼큰해지는 느낌입니다. 중식 먹은 날은 또 힘차게 다음날 운동해줘야죠. 오늘 소개해드린 두 곳 어떠셨나요? 을지로에서 굉장히 유명한 두 식당. 일 차, 이 차 코스로 약간 헤비하긴 해도 정말 맛있는 곳이니까 한 번쯤은 꼭 가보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